와.
갑시다.
갑시다.
가자.
가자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이렇게 층층이 있어.
맛있어.
먹고 다 무너졌네. <laughs>
양배추 아게인, 고기 아게인, 나도 아게인. 맛있네.
양배추 이렇게 하는 건 언제나 맛있어.
고기는 내가 더 많이 먹은 것 같아.
괜찮아.
아싸.
<laughs> 아싸.
아싸라비안.
아싸라비아.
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Good.
Good. 무슨 노래야?
호텔 칼리포니아.
성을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어냈다고 하기에는 목격 진술이 매우 구체적입니다. 직접 증언을 들어보는 게 낫겠네요.
첫 남북 정상회담을 이끌어내신 당사자이신데요. 최종적으로 양국이 합의문에 사인을 하게.
우리 한반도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회담인 만큼 제 개인적인 정치.
엄마, 할머니가 없어졌어.
뭐? 몇 바퀴만 더 돌아보고.
엄마, 저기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자, 가져가세요.
네. Thank you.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집 갑시다.
갑시다.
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 두두두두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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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달링 테이블 고객님 카푸치노 나왔습니다.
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